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오 절로부터 사십 절 말씀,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기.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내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본문 전체 이해와 본문 해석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에게 편지로서 몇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칠 장에서부터 이 편지에서 제기된 질문에 대한 대답을 전해주고 있지요. 이것이 십육 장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후반부 전체가 고린도 교회가 제기한 질문에 대한 대답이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틀림이 없겠습니다. 칠 장에서는 결혼, 독신, 이혼 등에 대한 대답이 제시되고 있지요. 오늘 본문은 그 시작에서 결혼을 아직 결정하지 않은 처녀들에게 전하는 말씀이라고 하는 전제로서 출발합니다. 이와 같이 신자들은 여러 상황 속에서 여러 경우를 대하게 되는데요. 바울은 문제를 해결하는 한 가지 원칙, 그 원리가 무엇인지를 중심에 두고 권면을 전하고 있습니다. 본문 안으로 들어가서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이십오 절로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있어도 없는 것처럼 사는 삶. 바울은 처녀들에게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지내라, 이 말씀으로 출발합니다. 그리고 이 권면을 기초로 여러 상황에 대해 답을 하기 시작하지요. 따라서 처녀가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지내기 위해서는 결혼에 대해 강요를 받거나 상황에 밀려 결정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을 듣게 되지요. 또 이혼을 한 사람들은 이혼을 한 상태 그대로 있는 것이 낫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이해를 하면 처녀들도 결혼에 대해서 적극적이지 않아도 되는가 보다, 또 이혼한 사람은 재혼은 안 되는가 보다, 이렇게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등장하는 결혼에 대한 말씀은 전제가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권면이 종말적 시대를 염두에 두고 전하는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있는 자도 없는 것 같이 생각하고 지내라 하시는 말씀은 이제 잠시 뒤에 주님이 심판하러 오실 텐데 이 심판하러 오시는 이 다급한 때에 다른 어떤 것들에 신경을 쓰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 종말의 시대에 나를 부르신 그 일에, 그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하는 원리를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여기서 바울은 한 가지 더 분명한 원칙을 이야기합니다. 모든 선택은 영과 육의 거룩함이 되는 유익을 따라 결정하는 것이다. 그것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후회하지 않을 선한 결정이 된다 하는 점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결혼에 대해서도 또 재혼에 대해서도 이것이 과연 나에게 영과 육의 유익이 되고 거룩함이 되는가, 이 점을 따라 생각하고 판단해야 될 것, 그것을 가르치는 말씀이지요. 있어도 없는 것처럼 사는 삶을 살아라. 이 가르침이 있는 첫 번째 문단 말씀입니다. 둘째 문단은 삼십육 절로부터 사십 절입니다. 약혼녀 문제에 대한 바울의 답변.
우리는 앞에서 영육의 거룩한 유익을 따라 결정하라 하는 권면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자꾸만 결혼과 같은 문제들을 부정적으로 취급하는 경향을 띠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결혼은 결혼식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부부 관계를 중점에 두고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바로 이런 것들이 거룩한 유익과는 상관이 없는 것처럼 생각을 해서 결혼하지 않는 것이 더 낫고 금욕에 있는 것이 더 낫고 기도만 한다든지 성경만 읽는 이런 것에 모든 유익이 있다 생각하는 경향이 있더라는 것이지요. 이와 같은 잘못된 판단에 빠질 것을 염려한 바울이 결코 결혼은 죄가 아니다라고 가르칩니다. 이 말씀은 결혼을 하든지 결혼을 하지 않든지 그 어느 쪽을 결정할지라도 잘한 것이다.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럼에도 바울은 지금 종말의 때를 살고 있다면 결혼을 해서 그 결혼에 따른 책임을 다하는 것, 특별히 이 당시 여자들은 가부장적인 사회 제도와 문화의 탓에 그 어떤 결정도 제대로 할 수 없었고 수많은 책임과 부담 속에 살았기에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명이나 자기 자신의 영육간의 유익에 도움이 될까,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신중하게 생각해 라고 하는 권면을 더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만약 결혼한 사람이 남편이든 아내든 사별할 때까지 결혼은 유지되는 것이므로 그 관계를 신중하게 생각해야 한다 하는 가르침까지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유익이고 무엇이 선한 것인지를 생각해서 결정해야 한다. 이 사실을 가르치고 있는 둘째 문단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결단해 봅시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결혼에 대한 것입니다. 결혼을 할 때에도 독신을 결심할 때에도 그것이 자기 상황이나 자기 기분에 따라 결정해서는 안 되고요. 철저하게 하나님 영광을 위한 분명한 뜻에 따라 결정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기도하기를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소서, 경건의 능력이 있는 사람 되게 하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둘째는 종말의 때를 살아갈 때 시간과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바울은 결혼하는 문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 말하는 권면이 있었지 않습니까?
내가 종말의 때를 살아감에 있어 시간을 허비하는 것은 없는지, 길을 놓치고 있는 것은 없는지, 그래서 영과 육에 유익된 삶을 멀리 떠나보내고 있는 것은 없는지 그 구별할 수 있는 힘 달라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마지막 기도 제목은요, 오늘 본문 말씀을 따라 처녀들에게 또 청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응답되는 이 일을 위해 기도하고자 합니다. 신앙 안에서 결혼을 결정하는 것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나와 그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결정하는 그 결혼이 주 안에 일어나는 결혼이기에 우리 청년들에게 바로 이런 거룩한 결혼을 준비하는 은혜 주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